아까 국정이 너무 흔들었어. 아, 흔들어야 왜 이게 여기. 아니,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청정원에서 나온 밥물이 다르다. 자, 생 곤드레 나물을 사용한 녹, 곤드레 나물밥 어, 제품이고요. 녹차 우리말로, 우린 물로 밥을 지었다고 되어 있는데 일 인분에 백이십, 이백십 그램, 이렇게 말이 더듬냐. 자, 전자레인지에다가 삼 분 정도 돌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이천오백 원 정도의 가격을 구입을 했습니다. 스티커 제거하고 용기 빼주셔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, 어, 곤드레, 어, 비빔밥 같은 거 좋아해서 종종 먹긴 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볶은 거 있고 좀 찐 느낌이 있는데 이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태송이라는 데서 제조했고요. 위쪽에 스카치 테이프를, 아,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구나. 아, 자, 컵밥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될까? 좀 야외에서 먹고 좀 보게 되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집에서 먹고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해주시면, 자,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냥 뭐야, 통째야? <laughs> 자, 이렇게 통째로 곤드레 나물밥 들어가 있고요. 자, 숟가락 하나 들어가 있는데, 자, 위쪽에다가 뭐, 그러니까 영양성분은 별도 표시 안 돼 있고요. 자, 뜯어서, 자, 컵밥. 개인적으로 그, 저 노량진 컵밥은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, 어, 찐 거 같아. 어, 찐 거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, 향은 뭐 별로 나진 않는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확실히 그 향이 아까는 좀 냉동해서 잘 안 나는데 지금 좀 제대로 나는 것 같고요. 자, 뭐 컵밥이 들고 먹는 게 맛이긴 하지만 이쪽에다가 덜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햇반 하나, 하나 정도 좀 더 되는 것 같은 느낌으로 돼 있어서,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향이 그 저기 뭐라 그럴까, 그 보통 그 버터나 마가린 같은 거 넣고 찌는 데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고소해서 맛있는데 그런 건가 확실히 모르겠다. 밥은 꼬슬꼬슬해 보이는데요. 가끔 이렇게 물 붓고 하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런 건 사지 마세요. <laughs> 가끔 컵밥 제품들 보여드리는데 그 용기에다가 물 넣고 끓이는 거, 뭐 호안미라고 그러나? 그런 거 같이 같은 경우는 막 먹어보면 좀 내가 이걸 왜 돈 주고 샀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자, 이건 어떨까요? 조금 싱겁고요. 그 여기 뭐 안에다가 저기 간장 같은 거 조금 비빔장 같은 거 좀 있으면 더 나았을 것 같은데 그건 없어서 조금 뭐 컵밥 같은 경우는 컵밥만 들고 먹는 거지 뭐 따로 반찬 먹긴 아닌 건데 그런 것 쪽에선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드네요. 비빔장 같은 거 따로 조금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, 아, 이거 곤드레 나물밥 딱 들을 때마다 생각이 나는 게 그 강원도 정선 화암동굴 앞에 가시게 되면 거기 잘하는 집도 많거든요.
음. 그리고 은근하게 그 녹차 향도 살짝 올라오긴 하는데, 뭐 곤드레 나물 쪽이 뭐 강해가지고, 서울에도 그 곤드레 나물밥 하는 집들이 종종 있는데, 뭐 이렇게 쪄서 하는 집들이 맛있더라고요. 압력솥에다가 이렇게 무슨 뭐 마가린 같은 것도 좀 넣고 좀 약간 좀 기름기는 잘잘 넘치긴 하는데, 그냥 어우 너무너무 맛있던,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서 조금 부산 가긴 하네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이천오백 원 정도 네, 판매되는 제품인데, 여기다가 조금 비빔장 같은 거나 간장 살짝 넣고 해서 드시면 조금 더 간간하니 괜찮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뭐 김치나 반찬, 스팸 같은 거 있으시면 넣어서 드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뭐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아, 이건 길거리 들고 다니면서 먹어야 맛있을 것 같은데. 끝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